왜? 매워?
치즈 어딨어 또? 치즈?
치즈 맛있지?
치즈 어딨어 또? 치즈.
여기 있어.
치즈 또 줘.
이거 먼저 먹고 먹어.
그 치즈 새우 없어?
어, 새우 다 먹었는데 어떡하지? 응? 선유 새우 좋아하는데 그치? 너무 많이 넣었다, 선이야. 입에. 꼭꼭 천천히 먹어. 왜? 안 뜨거워, 선이야? 뜨거울 것 같은데? 안 뜨거워? 가보자.
왜? 거북이는 안에 안 있어?
거북이는 여기 돌아다닐 수 있대. 원래는 안에 있어야 되는데 얘는 돌아다니기 좋아한대.
왜 여기 거북이가 있는데 왜
어?
거북이가 없어?
뭐라고?
왜? 5, 4, 2, 6, 9, 거, 2, 왜?
여기 있지롱.
설,
선이야, 여기 있어. 육지거북.
여기
여기서 쉬고 있어. 저기도 있고 저 안에도 들어가 있고. 어, 깜짝이야. 아, 야. 아, 돼지야. 얘 이름이 뭐지?
헌터.
아니야. 아, 햄스터? 햄스터 아니고 기니피그. 기니피그한테도, 기니피그 잘 먹는다. 몰려왔어, 소니야.
선유야. 어머, 깜짝이야.
왜 토끼가 있어?
토끼. 얘는 마라래, 마라.
엄마, 여기 원숭이 있어.
원숭이도 있구나.
엄마, 나 캥거루도 있었어.
응. 캥거루 줬었어? 캥거루 아니라 왈라비.
엄마, 아까 저기 캥거루도 있었어.
정말? 아니, 캥거루가 아니라 선유야, 왈라비.
엄마, 캥거루.
왈라비라니까.
엄마, 캥거루지.
아, 캥거루지. <laughs> 캥거루지. 아니야, 그지? 강아지한테 기대잔다. 귀여워. 아, 귀여워.
엄마, 여기 밖에서 나왔어.
<laughs> 잘 먹네. 선유야, 우리 사슴한테도 한번 가볼까?
엄마, 저기, 저기, 저기.
응. 우와, 뿔 봐. 멋있다, 그지? 오, 뿔 봐. <laughs>